그래, 자가 머리 진한다.
약간 손오공 말하는 그
이게 훨씬 나. 어, 이게 훨씬 낫다.
오,
이게 훨씬
개미 같다.
귀여워. 오싹한가요? 오싹하다고요? 네?
이쁘대. 아니 이거 뭐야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지?
서진아 봐봐. 오우, 어우, 어.
아니 이거 뭐지?
형 너무 잘 어울려.
내 모습 한번 보고 싶다.
장구 칠 때 그거 하면 되게 잘 어울려.
이래가지고 뒤에서 카메라 보면서 앞으로 달려와봐. 살짝.
그걸 형이 해야지.
카메라 보면서 와봐봐.
<laughs>
해봐봐.
어디 카메라 어디?
카메라. 카메라 가운데 카메라에.
<laughs> 형, 형!
어우, 오싹하다.
형 왜 안 하세요?
등골이 오싹해지.
등배째 먹고 싶어요?
자, 우리 그러면 벌칙이 어떤 거예요?
벌칙이요?
오.
우리
이쁘요. 이쁘요.
저한테 박수, 저한테 소리 지는 거예요 지금? 아니, 나 비명 소리가 들리길래. 자, 우리 벌칙, 벌칙. 자, 누가 먼저 할까요? 우리 준이하고 우리 신하고.
어이.